포니 혼자 집에 잘 있었어? 포니가 혼자 있는 건 아니지? 집사님도 있고 인부님도 있고 여기 앞에 이렇게 시댁 식구들도 있고 둘이 또 친하고 맨날 보니까 여기 신우도 있고 사업 자금 지금 보니까 삼천이백사십육 원 벌었네. 백만 원 가지고 시작해서 삼천이백 원. 역시 이렇게 돈을 보통은 이렇게 버는데 그 위조 지폐가 진짜 천문학적으로 심각하게 많이 벌기는 했지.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생기긴 했지.
Yano Zorpal, Waho Quarb, Snoof.
No.
어머! 아주버님.
<laughs>
<laughs> 잘 지내시는 거 보니 보기 좋구만.
Ah, Zoo. Aha!
<laughs>
Baby Ponka.
어, 놀러 오라는데, 에릭이? 조카가 놀러 오래. 가자! 불렀어? 고모를 불렀을 때는 이유가 무엇이니? 용돈 달라고 불렀나?
Flish?
Oh. Ospa?
Purvey.
용돈 줄게.
Afraid of soup?
Naspa.
Oh.
Huh.
Yumba hey.
Billy Finta.
Oh.
근데 또 에릭이 주면은 둘째도 줘야지. 또 쟤만 줄 순 없잖아.
Nisoda.
Cabaret. Subaha.
Huh? <laughs> Chimere.
Untripnitso. Uhana Waba.
둘째도 청소년 됐네, 이제.
Gushal.
Ah. Uh,
둘째 주면 또 셋째도 줘야 되잖아.
Descos?
또 얘네만 줄 순 없잖아.
Bomzoid. Yakalau Dunba. Ah.
Rata Rona.
Purple. Plushi Wasa. Kangane Unsa.
어, 갑자기 전화 왔어.
Yab. Oh. Halabriv. Wabarani Charib. Wabarani Zinze. Bethel Narble.
용돈을
Sensibi Kiniku. Snubara.
주고 그 다음에는 영유아한테는 용돈을 못 줘. 그런 기능이 없어.
Ah.
얘는 아직 안 컸네. 버터야, 포니 데리고 와.
Eh.
버터와 포니의 만남.
Oh,
아, 고모, 어, 고모 여기 왔다. 고모 어디 갔다 왔어?
Oh.
고모 나 있잖아. 우리, 우리 포니 좀, 고모가 우리 포니 맡아줄래? 나 이제 승마 그만뒀거든.
Shilo Paniva Bima. Aha. Uh, Calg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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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고.
Ipatau Fali. Fumu. Watso.
그 대신에 여기 인원이 많으니까
Watso. Suflo Bopus Wogra. Sibwihi Dopsu. <laughs> Benarla Dur Chima Rimple.
첫째와 둘째를 독립시켜줄게.
Oh. Risham. Essenoi. Flurry.
Pip top. Wen Fran.
첫째와 둘째의
Oh. Oh. Shavi.
독립을
Shives.
Uh-huh.
시켜줄게, 고모.
Bakel.
Draz Rizak Mobsy.
Dafuni. Ibana
그러면 마트리드 하려면은 얘한테 이사와라 그래야겠다.
Think up lip.
음, 단짝 친구 되기 먼저 하고
Limb.
Merce. Benor Sac.
에릭, 에릭이한테 집으로 이사와라 그렇게. 야! 아, 얘 또 그래, 약을 내가 안 먹인 내 잘못.
Ah.
약을 또 안 먹였더니 들어 눕네. 어디 갔어?
Ah.
얘한테
Ah.
어딨어? 이사 오라고 말하는 거.
Rapnavum, huh?
잡담?
Telvajero.
여기 없는데?
Gal. Ooh.
그
Belarga Zakuni. Mm.
Muchi Peaches and gee.
Ah.
제조한 사, 아, 초? 초도 하나 줘. 아, 아니다. 너 주지 마. 아니야! 너 주지 마! 초 줄 필요 없어. 고모한테 줘.
Woohoo! Yeah.
아니다. 여기다 놓자, 그냥. 주지 말고.
Betessa.
그래, 이렇게 하면 오히려 주면은 또 안 쓴단 말이야.
Doli.
올려놓으면은 차라리 그게 낫겠다.
Fabane. Bobi. Laribi. Dums. Sensibi Kinnikin.
첫째, 둘째를 오라 그러고 포니를 이쪽으로 고모네 집으로 보내는 거지.
Girgazet. What?
근데 이사 들어오라고 말하는 게 왜, 왜 없냐?
Oompa, huh?
희한하네.
Quafika Bimo?
근데 왜 속옷만 입고 있어?
Jessame Lanaga.
All right. Lenore. Wicks.
Uh.
여기서 더보기.
Krez Frong Borb.
왜 없지?
Chelner.
Gomez Pizor.
Pandoli Usanet.
Ah.
Quafika Bimo?
Wari. Farik, Ralph. Snashna Jazir. Opitash Grief.
Lime Chorib Seret.
Oh.
이사 올 거냐고 물어볼, 물어보고 싶었는데 그러면은 둘째한테 물어볼까?
Corbine. Betessa. Nivara.
너희도 둘이 같이 놀면은
Yo, zip.
오히려 더 좋지. 어차피 우리가 집에 문 잠가놓고 들어오지 못하게 한 것도 있고. 둘째 딸 은주 어디 갔어? 얘한테 물어봐야겠다. 너한테? 어, 누구 태거해야 돼? 태거 한 쭉 올려봐봐. 어디가 나갔을까?
Yarba Zarda. Gaba Gaba Pomeray Guad. Nivara Wapanini.
음,
Nisoda.
음, 여기 기존 집 삼백육십오 일 전세. 그리고 됐어. 공실은 채웠고
Oh.
은주한테 한번 물어보게.
Oh, Nuji. Utzel. Oh, Nubu. Wa. Gromp. Shupaza. Nina
안 나온다.
Oh.
청소년도 독립을 할 수 있잖아. 근데 왜 안 나오지? 이사 와라. 일, 이, 삼, 사, 오, 육.
Fronima Rothase.
우리가 여섯인데
Musha. Oh. Benefi.
자리가 없는 것도 아니고.
희한하네. 잡담. 안 나와.
Shumagra Gathara.
이 좁은 집에서
Oh. Ripani. Unduma.
일곱 명이 같이 사니 너희가 힘들지.
Bar. Unzirpa Flus.
그래, 차라리 강제로 데려와야겠다. 여기서 고모네 가족을, 고모네 가족을 눌러서 에릭이랑 은주, 첫째랑 둘째를 독립을 내가 시켜줄 테니까 포니를 데려가 주세요. 고모가. 됐고, 둘은 그러면 둘의 독립을 시켜주려면 일단, 일단 같이 좀 살까? 그냥 바로 헤어지긴 좀 아쉽지? 지금 태영이는 가전상회에 있고 산호초 빌라는 고모네 집이고 여기가 우리 집이니까 얘네가 지금 집으로 온 거구나. 그 이- 이걸로 그렇게 해야겠네. 집에 왔, 어머! 오디션 탈락? 오디션 대사 리딩 능력이 안 좋아서인지 박하사탕을 한 움큼 집어왔기 때문인지 박하사탕, 박하사탕을 집어간 게 문제겠니? 음, 둘이 남매라서 근데 같이 재우기는 좀 그렇고. 아, 여기 우리 집사님 침대 지금 상태가 안 좋네? 수리 좀 하고. 우리 집사님 바뀌었으니까 지정해놓고 우리 손님 침대인데 이게 원래는 아래층은 동생, 아 동생 아니래. 얘 누구야? 에릭. 에릭한테 주고 위에가 은주한테 주고 그럼 되겠다. 침대가 있으니까, 있으니까 딱 하나씩 하면은 되겠는데?
Oh, Zuri.
같이 좀 살다 너희한테는 우리 라미가 뭐지? 라미한테 희나가 고모니까 고모, 고모의 아빠, 큰아빠, 아니, 사촌? 그러면 그냥 사촌인가? 조카가 아니라 사촌이었구나. 나 지금까지 계속 조카라고 불렀는데. 아, 그 미란이 애들이 조카고 얘네는 사촌이었구나. 에이구, 헷갈려. 미란이 애들하고 헷갈렸나 보다. 그러네, 그러네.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다 같이 사촌이라는 거 아니야? 오히려 은주한, 미주가 은주한테 조카네. 그렇지. 은주의 조카가 미주인 거고 우리는 사촌인 거니까 그건 그렇고 개명을 좀 합시다. 한국식으로. 에릭이만.
Way boy Nitem.
이름을 여기서 이제 랜덤 한번 눌러봐봐. 지호로 나오네? 지호? 지 비슷하게 바꿔. 지호. 지호. 지호로 하고, 그리고 은주도 한번 바꾸자. 너 한번 랜덤 돌리고 은, 은하로 바뀐 거야?
Hmm.
은비. 걔 그렇게 하자.
Thanka.
이름을 바꿨으니까 헷갈리면 안 되지. 어, 뭐야? 너 마법사야? 잠깐 스탑! 어, 이 물결무늬. 너 마법사야? 아, 그렇구나. 고모 남편이 마법사니까. 그렇구나. 그러면 은비도? 어, 은비는 아니네? 은비는 아니고. 지우가 마법사였어? 후배야? 그럼 쟤 마법사로 태어났나 보네.
Stevie? Slefinu. Daish Macanerf Pogam. Obe. Monamai.